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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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 요 복지관에 전화 받고 나와. 에, 요것들도 그래. 요 사람도 저 복지관 전화 받아. 너희들 다 간, 간첩들이야. 복지관 간첩. 살인청부업자. 음. 교회에다가 다 뭐 퍼주면서 또 거짓말하고. 응? 음. 요 할머니 동생 언니가 거기 살아. 교회에서. 그렇게 거짓말해. 거짓말 엄청 잘해. 교회 다녀. 그 언니가. 근데 이름은 달라. 이름은 다 다르니까 아닌 것 같아, 행동은. 저 교회는 하나지. 복지관으로 통해갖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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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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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 서지 마라. 김, 저, 김, 야, 한영이. 우정식당. 어, 살인 청부업자들이 복지관을 만들어가지고 다 쫓아내고 백면 혼자 딱 남았더만 학교에서 두들겨 패더니 저 사람은 정연심이라고 백, 박, 박, 박정아 동생이요. 저 여자. 질바이든. 그 미국 정부 문 닫으라. 이 질- 질바이든이 난리야. 그놈들은 저 집수야. 에, 사람이 아니고 집수 괴물이야, 괴물. 에.